천구백칠십오 년 미국 오하이오주의 어느 평범한 가정집, 샘 스프링어라는 남자가 간단한 아침 식사와 함께 독서를 하며 평화로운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로부터 전화가 걸려옵니다.
Is this Sam Springer? Yes. Sam Springer, born on September third, nineteen thirty-nine? Yes. You, you were adopted by the Springer family in Lima, is that correct? Yes. Why?
대뜸 전화를 걸어 취조하듯 스프링어의 신상을 터는 이 남자.
My name is Sam Lewis. I'm your twin brother.
본인이 어린 시절 헤어진 스프링어의 쌍둥이 형제라 말하는 남자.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각자 다른 가정으로 입양돼 그 존재를 잊고 살아왔던 쌍둥이 형제로부터 무려 삼십오 년 만에 연락이 왔던 것이죠. 그렇게 샘 스프링어는 공교롭게도 자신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쌍둥이 형제 샘 루이스와 첫 만남을 갖게 됩니다.
Smoke? No, thanks. I'm trying to quit. Me too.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보려 먼저 질문을 던져보는 스프링어.
You got a wife? Kids? Yeah, Shirley. She's my second. And a son, Bill Allen.
그런데 아내와 아들의 이름을 듣더니 어째선지 스프링어가 깜짝 놀라는데요.
What's wrong? Your ex-wife. What was her name? Mary. Why?
전 부인의 이름까지 확인하더니 스프링어는 도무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기자에 의해 두 사람의 이야기가 기사로 나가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데요. 그 기막힌 사연은 이러했습니다. 쌍둥이 형제 둘 다 셜리라는 이름의 여자와 재혼을 했고 전 부인의 이름 역시 메리로 똑같았으며 아들 이름도 빌 앨런으로 똑같이 지었다는 것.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니었죠.
Just like his brother, he had a light blue Chevy and a dog named Toy. Just like his brother, he was a former deputy. Just like his brother, he had a woodworking shop in his garage, specializing, just like his brother, in miniature furniture and dollhouses. Just like his brother, he built a white circular bench around a tree in his front yard.
그저 우연의 일치라기엔 경악스러울 정도로 닮아있는 두 사람의 인생, 세상 사람들에겐 그저 미스터리한 해프닝이었을 뿐이었겠지만 스프링어의 마음속엔 한 가지 의문이 깊숙이 자리 잡게 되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뒤 자신의 쌍둥이 형제 샘 루이스를 다시 만나러 가는 스프링어.
Can I have one of those? I've been trying to quit, but...
스프링어는 자신이 즐겨 피우던 종류의 담배를 건네받아 피우며 샘 루이스에게 질문을 하나 던지고,
Do you ever think about what if we'd been swapped around, so that I would have been raised by your parents and you would have been raised by mine? Then I'd be Sam Lewis and you'd be Sam Springer. And you'd have married my Mary and my Shirley, and I'd have married yours. I would have worked all the same jobs as you, bought all the same things, been to all the same places.
Is that all there is to it?
허무해 보이기까지 하는 두 사람의 건조한 표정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영화가 임팩트 있는 사건과 결말이 존재하지 않고 발단과 전개만 있다고 할 수 있는 영화임에도 이 영화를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이 영화가 실화를 다룬 영화라는 점입니다. 영화 속에선 샘 형제로 등장하지만 이들의 실제 주인공은 짐 루이스와 짐 스프링어 형제로, 짐 형제는 어린 시절 헤어졌다가 삼십구 년 만에 만나 첫 번째 아내의 이름이 린다로 같았고 두 번째 아내는 베티, 아들의 이름은 제임스 앨런, 심지어 개의 이름마저 토이로 똑같았으며 영화에는 등장하지 않은 설정이지만 실제 짐 형제는 둘 모두에게 래리라는 이름의 이복 형제가 있기도 했다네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제 이야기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지기도 한데다 원본을 보면 십 분 분량의 단편 영화인데 이 특색 있는 애니메이션이 이야기를 더 재밌게 풀어주는 느낌이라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마지막 장면에서 사실 실제 사건이었다 라는 식의 엔딩이 아니라 자유의지에 대한 회의 가득한 두 사람의 허무한 표정을 보여주는 영화스러운 엔딩도 뭔가 느낌 있는 스토리텔링인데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를 매력적인 애니메이션을 통해 실제보다 더 실제같이 들려주는 매력적인 단편 영화 The Sam Story 리뷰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오프더레코드였습니다.